토깽이네 단단놀이터. 근데 빵이 있으면 우유도 있어야 되는데. 왜 우유는 안 줬어?
우유 없는데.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아!
아, 좋아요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한 번만요. 쭈쭈쭈쭈쭈쭈.
저희 나랑 나랑 같이 놀아요.
토린들 안녕, 다린이랑 누나야.
오늘은
는 오늘은 복불복 게임을 할 건데요.
보포블로를 할 거예요.
엄마 복불복이라고 말 안 했는데?
했는데, 어,
안 했는데. <laughs> 자, 오늘은 나리 다리 지난번에 진짜음식 대 가짜음식 한 적 있지?
응,
어. 오늘도 그거를 한번 해볼 거야.
응,
우리 전에는 스키시로만 했잖아.
응.
오늘은 여러 종류의 가짜 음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기, 근데 오늘 해보면,
엄마 장난감은 있어?
아니요? <laughs> 자, 그럼 안대를 써주세요. 엄마가 뭐 놀 동안 안대 쓰고 계셔야 합니다.
응,
누나, 이거 누나.
응. 안 했었어?
어.
썼어요?
응.
응.
자, 안대를 벗어주세요.
응.
가위바위보에서 어떤 거 결정할지 가위바위보 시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린이 어떤 거 선택했어요?
이거.
자, 열 겁니다. 하나, 둘, 셋, 셋!
우와!
<laughs> 어?
어, 이거 지우개야? 이거 지우개야?
네, 이거 짜장라면 지우개입니다.
엄마, 나 누나 조금 주세요.
어, 누나 주고 싶어요? 아, 이거 게임인데.
다음 편에는 주지 말자.
누나 좀 먹어.
다음.
<laughs> 이번까지는 주고? <laughs> 아이고, 이뻐라. 포크 하나 더 줄게. 게임인데 얘네는 게임처럼 안 해.
나는 같이 종사를. <laughs> 야, 이렇게 보면.
<laughs> 자, 나리 다리 먹는 동안 짜장라면 좀 우리 토린 여러분들 보여줄까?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자, 짜장라면을 뜯으면요. 으쌰! 요렇게 면발이 나옵니다.
그냥 면빵이네.
오, 그냥 라면 면발 같이 생겼네요. 근데 이거 지우개예요, 지우개. 자, 나린이가 여기다가 글씨를
참.
음, 한번 지워볼까? 썼으니까 지워보자. 오, 잘 지워져요, 잘 지워져. 오, 되게 잘 지워진다, 이거. 짜장라면 지우개.
응.
와, 이거 완전 대박이다.
<laughs> 맛있어?
어떻게 자기가 동생인데 맨날 이길 수가 있지? 어떻게 자기가 동생인데 맨날 이길 수가 있지?
누나가 봐줬어.
뭐라는 거야? <laughs> 뭘 또 봐줘, 너는.
누나가 봐줬어. 봐줬어.
<laughs>
난, 난 이제 다음 판으로 넘어가자. 이제 그만. 그만, 그만 먹어. 그만, 마지막만 먹고.
그래, 우리.
싫어, 싫어.
<laughs>
마지막만 먹어.
자, 이제 다시 안대를 써주세요. 두 번째 음식 하도록 할게요. 잠깐만 비켜주세요. 자, 음식이 도착을 했고요. 아직 만지면 안 돼요.
응?
자, 안대를 벗어주세요. 자, 나린 다린이가 안 보여요. 우리 빨리 골라야 될 것 같아요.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손 높이 들고 안 보여요. 안 보여. 가위. 어, 나린이가 이겼어요? 골라! 만지지 말고 골라. 그거요? 자, 하나, 둘, 셋, 셋! 와! 와, 수박. 아, 조스바.
이거 나린이가 방금.
다린이. 뭐야, 그거?
오!
립밤.
오, 진짜!
조스바.
도서방 무서워.
조스바 냄새나?
어.
오, 보여주세요, 여기.
어디?
자, 여러분, 조스바 립밤이고요. 으쌰, 이렇게 열면 짜자잔 이렇게 올라와요.
조스바라니.
조스바 입술에 한번 발라봐, 다린아.
빵.
아.
먹는 거 아니고 안 돼요.
야, 먹는 거 아니고.
<laughs> 자, 우리 나린이는 조스바를, 진짜 조스바를 먹습니다. 오, 동생 먼저. 게임인데 얘들아, 우리 좀 게임처럼 하자.
알았어. 이번만 하고, 이번만.
알았어. 아까도 이번만 하고 이번만 하고.
아, 이번만 하고. 이제 그만.
아우, 맛있어? 오. 자, 세 번째 갑니다. 안대 써주세요. 안대를 써주세요.
잘 썼어? 안 썼어.
아니요.
빨리 써.
써주세요.
어, 냉장고 열었다.
<laughs>
어, 냉동실인데?
오이! 오이!
냉동실 아니야, 다이나?
어, 냉장고에 맞아. 오이?
엄마가
그치? 스크류바? 스크류바? 그치, 다이나?
속, 아이스크림 같아.
만지면 안 돼요. 절대로. 절대 만지지 마세요.
아이스크림 아닌 것 같아, 다이나. 아이스크림이야, 참말하면. 엄마 섞었다!
어. 소리만 들어도 이제 다 알아?
응.
자, 안대 벗고 가위바위보 높이!
가위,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나린이 계속 이겨. 골라주세요. 아, 이거요? 아, 알겠어요. 그러면 바꿔줄게요.
난 이거 같은데, 진짜가.
열어주세요. 주세요.
어, 나 이거 아까 맞췄는데?
<laughs> 스크류바 어떻게 알았어? 보였어?
아니야?
<laughs> 스크류바 립밤이에요.
스크류바.
먹는 거 아니고.
오.
<laughs> 나린이 연속 두 번 아이스크림 당첨. 자, 네 번째 음식 갑니다. 잠깐만요. 안대 벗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나린이 또 연속 계속 이겨. 그거? 알겠어요.
난 이거.
자, 벗겨 주세요! 주세요! 아.
그래서 왜 다린이만 줘?
왜 계속 다린이만 줘?
<laughs>
<laughs> 다린아, 아쉬운 대로 이거 냄새라도 맡아봐. <laughs> 냄새. 에, 수박바를 바릅시다. <laughs> 먹으면 안 돼. 자, 우리 나린이는 어쩜 이렇게 가위바위보를 잘해요? 고르는 것도 잘하고.
우와!
짜자잔, 수박바. 맛있겠다. 오. 자, 나린이, 다린이. 이번에 다섯 번째예요. 이번에는 어떤 음식이 나올까요? 자, 손님들 가위바위보에서 골라주세요. 안 돼 먹고 가위바위보! <laughs> 계속 가위바위보 계속 보자. 자, 골라주세요. 그거요, 다린이. 하나, 둘, 셋! 어, 뭐가 진짜지?
다리는 진짜 아니야.
다린이가 진짜야?
난 진짜 아니라고.
진짜 아니야?
눌러봐.
아, 솔직히.
<laughs> 아, 스키시야. 야, 도넛, 맛있는 도넛이고, 다린이는 더 맛있게 생긴 스키시입니다.
이제 먹어볼까?
<laughs> 네, 먹어요.
얘 한번 먹어볼까?
안 돼요. 스키시는 먹는 거 아니에요.
먹는 척 하면 한 번 볼게.
<laughs> 큰일 나요.
근데 빵이 있으면 우유도 있어야 되는데, 우유도 있어야 되는데. 왜 우유는 안 줬어?
우유 없는데. 다음에 우유 말고 다른 거 드릴게요. 이 다음번에. 다린아!
왜?
가위바위보 좀 잘해봐. 여섯 번째 음식이고요. 안 돼 먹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다린아. 제, 제발 이제 먹을 게 나오길 바라기 뿐이야, 다, 다린아.
난 이거.
아, 그래요? 그거요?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우리 나린이가 오늘 굉장히 운이 좋아요. 자, 열어주세요. 하나, 둘, 셋.
어!
아.
어! 와! 나인 콜라에 시원한 콜라.
시원한 콜라. 다린이 뭐예요, 그거?
다니는 물총.
물총. 방금 도넛 먹었으니까 콜라도 드셔야죠. <laughs> 맞아요. 꿀떡꿀떡꿀떡. 시원해? 다린이 <laughs> 이거 뭐예요, 다린아?
응.
물총이네?
물총 좀 담아. <laughs>
어? 물총을 담아줘?
어.
<laughs> 무슨 소리야? 콜라 담아달라 그러는 거지. 여기다. <laughs>
받아라!
안 오는데?
어, 안, 아, 왜 엄마한테. 자, 드디어 마지막 음식이 나갑니다. 나린이, 다린이.
마지막이야?
네, 마지막입니다. 자, 안대 벗어주세요. 가위바위보! 오, 다린이 드디어! 자, 이제 이겼으니까 고르는 일만 남았어. 잘 고르는 일. 그거 어, 후회 안 하죠? 괜찮겠습니까?
응.
된 거예요? 진짜 고른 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어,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셋! <laughs> 아, 우리 다린이 끝까지 운이 없어.
아이나.
어떡해.
누나가 싸줄게.
뭐야?
어, 어, 잠깐만, 잘못했어.
우리 다린이 오늘 어떡해.
어.
다린아. 우리 다린이 오늘 왜 이렇게 먹을 복이 없어? <laughs> 처음에 짜파게티 하나 엄청 맛있게 먹고 <laughs> 계속 안 나와.
아직도 구독을 안 눌렀다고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 누르면 다린이 슬퍼요. 구독해주세요.